해야지. 누루 기다려. 아, 알겠어요. 빨리 해? 빨리 할까요? 빨리? 누루 빨리? 이거 빨리 해? 빨리 하고 먹어? 빨리 하고 먹을까? 자, 한 번 더. 기다리세요. 애기 기다릴 줄 알죠? 기다려요. 기다려. 모나도 보고 배워요. 오빠 너무 잘하지? 오빠 너무 잘해. 오빠 잘하지? 모나도 배워. 응. 애기도 배우는 중이야? 어우, 그래요. 누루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우리 애기는 못하는 게 없어요. 너무 잘해. 참을성을 기를 수 있는 좋은 방법. 요시! 어우, 씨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, 우리 누루. 응, 누루 너무 잘했어. 알았어, 까줄게, 이거 엄마가. 노란자만 줄게. 알았어, 줄게. 기다려. 알았어. 잠깐 기다려. 응. 알았어요. 줄게. 아이고, 손 잡고 치는 거야? 아, 알았어요. 알았어요. <laughs> 알았어요. 먹고 싶어요? 빨리. 알았어요. 알았어요. 잠깐만. 잠깐만요. 알았어. 줄게. 잠깐만. 기다려야지. 알았어요. 줄게요. 잠깐. 알았어요. 줄게요. 자, 기다려야지. 누루 기다려야지. 누루 너무 잘했으니까. 응? 누루 너무 잘했어. 자, 알지.